자, 요약 강의 마지막 민사특별법 했지요. 가로넣기 빈칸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1번 주택임대차보호법. 주택임차권을 등기하지 않아도 대항력이 생기죠. 그 요건이 뭐죠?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이죠. 그리고 전입신고한 때 주민등록한 것으로 본다, 이렇게 되겠죠. 인도는 점유를 말하죠. 그 점유는 간접점유도 되죠. 그런 것도 생각하시면 돼요. 자, 다음 날부터, 다음 날 0시부터죠. 대항력이 생깁니다. 2번 주택임차인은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과 그에 따른 등기 관련 비용 누구에게 청구할 수 있죠? 임대인이죠. 자, 임차권 등기명령은 임대차가 종료됐음에도 불구하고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한 임차인이 주택소재지 관할 지방법원에 신청하죠. 기각결정에는 항고할 수 있고요. 인용결정하면 법원이 등기소에 촉탁을 하죠. 임차권 등기가 되면 대항력 및 우선변제권을 취득하거나 기존 대항력 및 우선변제권을 유지 존속한 채 전출하더라도 대항력권을 상실하더라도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을 상실하지 않게 됩니다. 그 임차권 등기명령 제도죠. 3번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자는 뭐뭐를 받아 뭐뭐에 해당 주택의 확정일자 부여일, 차임 및 보증금 등 정보 제공을 요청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는 자는 아직 임차인이 아니죠. 임대인 동의를 받아야 돼요. 임대인 동의를 받아 어디에 정보 제공을 요청하나요? 아, 이거 있는 것 확정일자 부여기관. 확정일자 부여기관의 부여일 같은 게 기록이 돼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 확정일자 부여기관에 정보 제공을 요청할 수 있는데, 단 임대인 동의를 안 해주는 경우가 많다 그랬죠. 그래서 임대인은 계약 체결할 때 임차인에게 이러이러한 정보를 제시할 의무가 있어요. 이게 기본이에요. 제시 의무가. 이게 새로 만들어졌어요. 단 동의로 정보 제공, 정보 제시 의무를 갈음할 수 있죠. 이게 원칙이고 정보를 제시해라. 단 이 동의를 통해서 정보 제시에 갈음할 수 있다. 결국 임대는 둘 중에 하나를 하는 거죠. 임차인에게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자에게 정보를 제시하거나 아니면 그 계약 체결하는 자가 정보 제공을 요청할 때 동의를 해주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4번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 조정안을 작성하게 되면 각 당사자에게 통지하죠. 자, 통지받은 날도 며칠이죠? 14일이죠. 14일 내에 수락의사에서 꼭 뭘로 표현해야 돼요? 서면으로 표시하지 않으면 조정을 거부한 것으로 보죠. 14일 서면 거부. 이렇게 기억하세요. 14일 서면 거부. 5번 자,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보면 임대인이 권리금 회수를 방해하게 되면 임차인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죠. 언제부터? 임대차 종료한 날부터. 몇 년? 3년 내. 임대차 종료한 날로부터 3년 내 행사하지 않으면 시효완성으로 소멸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6번 집합건물법. 구분소유권의 목적인 건물 부분을 뭐라 하죠? 전유 부분이라고 하죠. 전유 부분. 공용 부분이라고 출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7번 전유 부분에 속하는 일동 건물의 설치 또는 보존의 흠으로 인하여 다른 자에게 손해 피했을 때 그 흠은 어디에 존재? 공용 부분에 존재하는 걸로 추정. 제가 두 개 기억하자 그랬죠? 공용 부분 추정 기억하자 그랬죠. 8번 공용 부분은 어떻게 사용하죠? 용도에 따라 사용하죠. 지분 비율 아닙니다. 용도에 따라. 9번 공용 부분 변경을 한 사항은 구분 소유자 3분의 2. 구분 소유자의 3분의 2 및 의결권의 3분의 2. 이게 원칙이에요. 단 콘도미니엄 공용부분 변경은 과반수죠. 이 첫째고요. 그 다음에 공용부분 변경 중에서 권리 변동을 일으키는 변경, 구분 소유권 및 대지 사용권의 내용과 범위의 변동을 일으키는 공용부분의 변경. 뭘 말한다 그랬죠? 리모델링. 리모델링. 이 변경은 5분의 4 찬성. 재건축하고 똑같은 거 5분의 4. 단 콘도미니엄의 권리 변동을 일으키는 공용부분에 관한 변경은 3분의 2죠. 그래서 공용부분 변경과 관련된 의결 정족수가 조금 세분화됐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원칙 3분의 2죠. 자, 10번 구분소유 집합건물법에 의하면 관리단은 반드시 구분소유자 전원 구성으로 당연히 성립하고 그 관리단 대표기관 관리인을 선임해야 되는데 무조건 선임해야 되는 건 아니고 구분소유자가 10인 이상일 때, 10인 이상일 때 선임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구분소유자가 10인 이상일 때.
11번 채권자가 담보계약에 따른 담보권을 실행하여 담보목적 부동산 소유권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즉 가등기 담보권을 실행해서 소유권을 취득하려면 귀속청산 절차를 밟아야 되죠. 변제기 후에 청산금 평가액을 채무자 등에게 통지하고 그 통지가 도달한 날부터 2달이 지나야 되죠. 이게 청산기간이죠. 이 2달을 연장하는 건 괜찮지만 단축하는 건 채무자에게 불리하기 때문에 무효입니다. 청산기간 2개월은 편면적 강행규정입니다. 12번 채무자는 괜찮지만 채권자는 자기가 통지한 청산금 액수를 다툴 수 없다죠. 없다. 13번 채무자 등은 청산금을 변제받을 때까지 돈을 갚고 가등기나 소유권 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 있어. 단 안 되는 경우가 두 가지죠. 변제기 경과 후 10년이 지나거나 선의의 제3자가 목적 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했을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즉 변제하고 말소 따위를 청구할 수는 없다. 13번 변제기 경과 후 10년 경과 선의의 제3자의 소유권 취득. 14번 누구 명의로 누구가 보유한 부동산에 관한 물건을 등기한 경우 탈법 목적이 없을 때 부동산 실명법이 금지하는 명의상 약정에 해당하지 않는다. 세 가지가 있죠. 탈법 목적이 없을 때 허용되는 거. 종원 명의로 종중 부동산을 명의신탁한 경우, 법률은 배우자 명의로 타방 배우자의 부동산을 명의신탁한 경우, 그 다음 종교 단체 명의로 그 산하 조직이 보유한 부동산을 명의신탁하는 경우, 세 가지가 있고요. 특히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종교단체의 명의로 그 산하 조직이 보유한 부동산에 관한 등기 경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4번. 15번 3자간 등기 명의신탁. 명의상 약정은 무조건 무효죠. 근데 3자간 명의신탁은 신탁자와 수탁자가 명의상 약정을 하고요. 신탁자가 매수인으로서 매도인과 매매계약을 하고요. 매도인에게 부탁해서 수탁자 앞으로 바로 등기를 이전하는 게 3자간 등기 명의신탁이죠. 이때 명의상 약정과 등기는 무효지만 신탁자와 매도인 사이 매매, 이거는 유효라 그랬죠. 신탁자와 매도인 사이의 매매는 무효가 됩니다. 16번 계약 명의신탁은 신탁자가 수탁자와 명의상 약정을 하고요. 약정만 하는 게 끝나는 게, 약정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매수 자금을 제공하죠.
그리고 수탁자가 매수인으로서 매매계약을 하고 매도인과 수탁자 이름으로 등기를 하죠. 이때 명의신탁약정은 무조건 무효지만 매매계약 및 등기는 매도인이 악의냐 선의냐에 따라 달라지죠. 매도인이 악이라면 매매 및 등기도 무효, 매도인이 선이라면 매매 및 등기는 유효 그랬죠. 따라서 명의신탁약정은 무효지만 매매계약 및 물권 변동이 유효하려면 매도인이 선이어야 되죠. 이렇게 3자간 등기 명의신탁과 계약 명의신탁의 법률관계 구별하시자. 그랬죠? 이런 식으로 내용을 정리해 두셨다가 뭐 가로넣기가 우리 시험에 나오진 않지만 그 취지를 정확하게 좀 조문 위주로 숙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약 강의 마지막에도 말씀드렸지만 흔들리지 마시고 힘들더라도 좀 꾹 참고, 우리 올림픽 준비하는 선수들 4년 동안 이 악물고 금메달 하나 바라보고 하잖아요. 그죠? 최근에 가끔 슬럼프 빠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슬럼프는요, 올림픽이나 월드컵처럼 4년 정도 준비하는 사람들이 중간에 빠지는 게 슬럼프예요. 우리처럼 1년 준비하는 분들은요, 슬럼프란 게 없어요. 그냥 공부하기 싫은 거지. 그러니까 슬럼프 핑계 대지 마세요. 그냥 공부하기가 싫은 거야. 날씨도 좀 거지 같고, 경제사정도 안 좋고, 공부는 짜증나고 그러니까 싫은 거예요. 슬럼프라는 건 없습니다. 그때 다시 한번 마음을 다 잡아서 계획대로 공부하면 돼요. 예습 복습 같은 걸 하다 보면요, 하게 돼 있어요. 싫어도. 내가 오늘 예습 복습을 어디까지 꼭 하자라고 목표를 세우면 하루 단위로 목표를 세우세요. 하루 단위로. 일주일 단위로 막 이렇게 세워봐야 지키지도 않아. 그러니까 하루 단위 내가 오늘 여기까지는 꼭 봐야지 이렇게 목표를 세우시면 하기 싫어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좀 본인 스스로를 다시 한번 다잡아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